자, 요 삼 번에 삼 번 문제, 우리 소괄호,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가 같이 있는 문제 한번 봅시다. 요런 문제에서 만약에 지수가 있으면 지수부터 해야 되고 지수가 없으면 그냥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런 거 풀 때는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둬야 돼요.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두고 소괄호부터 먼저 풀어보죠. 소괄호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분배 법칙 해줍니다. 마이너스 이 엑스 마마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해주고 그대로 두죠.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를 풀어주는데 요 중괄호를 풀어줄 때도 앞에 있는 요 계산할 수 있으면 먼저 계산하는 게 좋아요. 근데 일단 쌤은 여기까지는 하고 계산을 할게요. 그럼 마이너스를 분배 또 해봅시다. 그러면 마이너스 칠 와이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겠죠. 그리고 나서 쌤은 먼저 계산하고 난 다음에 풀게요. 요게 안에서 동류항이 있어요. 이 와이 마이너스 칠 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 와이. 그러면 얘들 함께 계산해 봅시다. 이 빼기 칠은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삼. 그럼 마이너스 팔 와이가 되고요. x 더하기 이 엑스니까 플러스 삼 엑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또 분배해보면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동류항은 오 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만 있으니까 이 엑스 플러스 팔